시작하시죠.
네, 지금부터 제십팔 차 수석 보좌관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비서실장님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쿠팡에서 삼천삼백칠십만 개 계정에 달하는 대규모 개인정보가 유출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최근 세 차례나 정보 유출이 있었고 네 번째는 초유의 대규모 정보 유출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전환으로 데이터 확보가 기업 경쟁력의 근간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무분별한 개인정보 유출 방지를 위해 개인, 개인정보보호법 제정 이후 엄격한 조치들이 연달아 도입되었습니다. 스타트업이나 벤처기업 등에서는 우리나라 개인정보 보호 조치 수준이 다른 나라에 비해 엄격해서 새로운 서비스나 사업 모델을 만드는 데 애로가 있다고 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최근 연달아 발생하는 대규모 정보 유출 사건을 보면서 개인정보를 지키겠다고 밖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높이 철벽을 치면서 정작 뒷문은 활짝 열어놓은 형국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과기정통부 개보위 등 관계기관은 정보 유출 사고를 기업의 무능이나 개인의 일탈, 실수로 넘기지 말고 근본적인 법적, 제도적 개선과 포괄적인 현장, 현장 점검을 실시하고 더 나아가 기업의 정보보호 역량 강화를 지원하는 방안을 조속히 시행하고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미국은 개인정보를 유출한 기업에 육조 원에 달하는 과징금을 부과했는데 우리는 기업의 볼멘 소리로 인해 처벌이 솜방망이 수준에 불과해서 기업이 정보 보안에 충분히 투자하도록 유도하지 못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도입되어 있는 징벌적 손해배상도 피해자인 개인이 기업의 고의, 과실을 입증해야 할 정도로 요건이 까다로워서 아직까지 인정된 사례가 없는 허울뿐인 제도라는 비판도 있습니다. 사회적 논의를 전제로 개인정보 유출 등 기업의 명백한 잘못이 있는 사안은 징벌적 손해배상 제도가 제대로 활용될 수 있는 방안을 신속하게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최대 히트 상품으로 꼽히는 캐더언의 전 세계적인 인기로 서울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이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그런데 캐더언이 등장하는 장면을 직접 경험하려고 방문한 관광객들이 남산 케이블카 탑승 후에 남긴 반응이 영 시원치 않다고 합니다. 관광객 중 일부는 에어컨이 없고 덜, 에어컨이 없어 덥고 불쾌했다. 낡고 더러웠다. 너무 비싸서 추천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평가를 남겼다고 합니다.
언론에서는 남산 케이블카 서비스 품질 저하의 원인으로 정부가 천구백육십일 년에 발급한 특혜성 사업 면허를 지목하고 있습니다. 연간 수백억 매출을 보장하는 독점적 영업권을 무기한으로 주면서 전 국민이 함께 향유해야 하는 국유재산 이용 대가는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지적입니다. 기재부, 국토부, 산림청 등 관계부처는 전국 주요 케이블카 사업 운영 현황을 전수조사하고 면허 유효기간이나 국유림 사용료 부과 수준이 상식이 통할 수 있도록 필요한 제도 개선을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케이블카 이외에도 국유재산 사용료를 시세에 따라 적정하게 부과하고 불법 시설물은 적극, 어, 적극 즉시 철거될 수 있도록 행정력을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책임 있는 정부, 국민을 섬기는 공직자는 권위주의 시절에 특정인에게 몰아준 특혜가 육십 년 넘게 이어져 국격을 훼손하고 국민 전체의 이익에 손상을 입히는 상황을 방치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수십 년째 이어지고 있는 우리 사회의 고질적 병폐 중 다른 하나는 성적, 어, 성적을 위한 용, 폭력이 용인되고 맞아도 침묵을 강요하는 체육계 폭력입니다. 중학교 씨름부 감독이 학생 머리를 흉기로 내리친 사건, 합숙훈련에서 이성 후배에 대한 성폭, 성폭행 사건이 연달아 제기된 데 이어 지난주 보도된 운동부 내 가학적인 성폭력 사건은 수사를 통해 사실관계가 추후 확인되겠습니다만 학교 체육의 폭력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보여주는 단적인 한 면입니다. 특히 피해 학생 측에서 더 크게 실망한 것은 사건 발생 이후 개최된 학폭위에서 용인된 수준이라거나 고의성이 없다는 등의 사유로 가해 학생에겐 사실상 면죄부를 주었다는 것입니다. 먼저 문체부는 폭력이 용납되지 않는 윤리적 체육계 구현을 위해 피해자 신원 노출 등 이 차 가해를 방지할 수 있는 신고 시스템을 마련하고 폭력행위, 부정행위에 대한 조사와 처벌 절차가 해당 체육단체가 아닌 상급단체인 대한체육회 중심으로 공정하게 진행되도록 개선하기 바랍니다. 교육부와 교육청은 학교 운동부에서 발생한 폭력행위에서 학교는 포괄적인 관리 책임을 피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인식하고 예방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 것은 물론 학교 내 폭력 사건 처리가 객관적이고 엄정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해서 신뢰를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필리핀에서 한국에 일하러 온 계절 근로자 아홉 명이 임금 착취와 인권 침해를 당해 인신매매 피해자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대도시 경제력 집중, 농촌 고령화로 인한 농번기 인력난, 인력난을 타개하기 위해 도입한 계절 근로자 제도가 불법 브로커와 일부 농장주의 악용으로 피해자를 양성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조사에 따르면 하루 열두 시간 고된 노동에 시달렸지만 브로커의 농간, 농간, 농간으로 한 달 수령액이 오만 원에 불과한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고용주의 욕설과 폭언이 일상이었고 계약서에는 없었던 위험한 지붕수리 업무까지도 떠안았어야 했다고 합니다. 필리핀 정부가 불법적인 브로커 거래 행위가 적발된 한국 내의 열다섯 개 지역에 대해서 계절 근로자 송출을 금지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런 소식을 감안하면 그야말로 나라 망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평등가족부, 노동부, 농심, 농식품부, 법무부 등 관계부처는 계절 노동자를 포함해서 외국인 노동자들이 사람답게 일하고 일한 만큼 정당하게 보수를 받을 수 있도록 관리감독 체계를 살펴보시고 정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독일로 광부와 간호사가 나가고 중동 모래바람을 맞으면서 도로를 닦아, 닦고 건물을 올리던 우리의 어려웠던 시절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